아, 너무 마음에 들어. 물주머니 선물. <laughs> 아, 구성 알지. 토요일에 다들 어디 이렇게 놀러 가시나.
근데 왜 저기 서 있는 걸까?
우리 자리 있어?
재미없게 생겼어. <laughs> 점심지 이발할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응.
동생이 자고 있어서.
맞아. 아, 저 콜드브루랑 쿠키요. 감사합니다.
네.
싸우네.
환장하겠다.
진짜 환장하겠다.
핀 버튼 하나.
어! 어!
아, 감사합니다.
살려줘.
근데 나는
아, 성심당 웨이팅 쉽다. 안 어렵네.
근데 혹시 망고시로 살 수 있는지 아닌지 알고 저거 더 해도 돼요? 그러니까 아니요, 살 수 있어요.
표정이 약간 성심당 좋아. <laughs> 쇼케이스에 저렇게 막 여러 개 들어있는 게 너무 섹시해. 이 모양이 너무 새끈빠끈해.
이거는 이거밖에 없지 않아, 그치? 이거나 두 번째 거 할까? 장래 이분은?
두 번째 거?
이거 뭔가 우리 그게 안 돼.
아, 나 기대 안 돼. 아니, 이건 귀엽다. 이렇게 밝았는데 찍힐 때 어두워진다니까?
네, 오늘. 우리 뭐 했지, 오늘?
맞아.
입장 중에서 입장.
입장 속에서 선우솜 입장 중.
입장 거봉포도 입장. <laughs> 꽤 좀 숨겨져 있는 휴게소네.
그러게. 어?
좀 마음에 드는데?
파주 영어 마을이 나와?
우리 댄카페 안 가도 될 듯?
덥긴 더웠던 것 같아. 귀여워. 고마워. 완전 귀여워.
에피타이저. 짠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매달렸어요. 매달렸어요.
찍는 거 찍기 딱 좋다.
가까운 거 하나랑 이거 하자. 어때?
그래.
가까운 거 뭐 할래?
들어가자.
일로 가야 돼.
완전 주황색 인간이네.
어?
근데 이
난 아기? 중간 없어? 근데 사진이 이게 더 귀여워서. 오빠야?
언니는?
나도 오빠인 거. 나도 아기 아닌 것 같아.
내일 8시. 내일 8시 나 못 볼 예정.
브레이크. 내일 8시에 뭐, 아, 놀러 나가는구나. 내가 좋아하는 사람 뭐. 아, 대박 귀엽다. 가자, 진행시켜.
예쁘다 예쁘다. 전산이 안 나와. 아, 여기 있네 있네. 다행이다.
전산?
여기 막 이러고.
막 이러고.
막 이러고. 예쁘다 예쁘다.
괜찮 괜찮. 짠, 짠. 폴라포 먹을까?
보석바도 맛있는데.
보식비 먹을까? 폴라포 먹을까?
조스바 먹을까?
조스바 더블링 먹을까? 더블링 먹을까?
더블 폴라포 먹을까? 더블티 먹을까?
나 폴라포 먹을까? 아이스라이 먹을까?
나 폴라포 먹을래.
나도 폴라포.
이거 두 개?
응. 사줘. 가자.
결 징그럽지. 결 언니 방 결 봐봐.
음.
나 30년 전에 아까 지금 이거 되게
어, 그래. 야단 잡아. 야단 잡아. 귀여워. 딱 위로 하네. 위로 걸치네. 대박. 귀여워.
두 분 예약해 주셨죠?
네.
뭐 하나를 여기다 작성해 주시고 두 번째 테마에서 골라주신 거, 세 번째 테마에서 골라주신 거 이렇게 총 세 가지. 와, 대박.
받고 왔네.
미쳤네 여기?
얼굴 너무 커.
아, 여기 막 이렇게 써주셨네. 야, 나만 이렇게 아무것도 안 썼다, 야. <laughs> 그래? 외기업성이 나왔나 봐. 여기다 담아주시잖아. 향수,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. 괜찮지? 응, 찐이다, 찐이다. 그러니까. 이게 귀여운 거잖아. 너무 마음에 들어.
아, 이거 진짜 개부럽다.
딱 옆모습을 보면 이렇게 밤비.
아, 좋아. 솔직히 내 것도 진짜 좋아.
응. 내 거 맞아. 여자 향이지.
어, 완전 도대체 뭐야?
저 밤비 향이지, 밤비 향.
어, 밤비야. 내 거 도우너야.
바보 같다. 아, 뭐 좀 사고 싶은데. 아, 뭐 좀 사고 싶다. 스플래툰은 인기 많지. 웃기다. 웃기지 않아? 웃기지?
어, 진짜 야, 이거 이쁘다.
여기 살까? 아, 이거 완전 미쳤네. 나 이거 진짜 웃기잖아. 진짜 웃기다. 대두에다가 반짝거리고. 귀엽지?
응. 알찜 먹고 싶다.
야, 알짜 먹어. 맛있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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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력 맞출동.
몰라, 내가 사장님 저희 테라 하나 가져갈게요. 이렇게.
<laughs>
진짜 맛있겠다. 이거 그냥.
아, 내가 이걸 드디어 먹어본다. 야, 이걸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, 이 시작을? 이 시작을 어떻게 해야 돼?
맛있지 뭐. 아, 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귀엽다. 귀엽지?
더 안 드셔도 되겠어요?
원래는 괜찮은 거임? 아, 여기 너무 오고 싶었어. 그렇지. 아니, 오늘은 진짜로 내가 그 희망이로 집에 더 빨리 갈 수 있는데 이러면서 막 조금 난척을 좀 했는데 그러지 말았어야 됐다.
진짜 안 melting 됐네.
진짜 안 melting. 아, 아까 여기까지 서 있었는데 진짜 무서웠다.
진짜.
아, 공포야. かわいい. かわいい. 홍대 뭔 일 났냐? 어허?
사람 다 이동하니까 우리 이동해야 될 것 같아.
그니까 뭐 아직 안 떴지? 안 떴어?
응, 아직 안 됐어.
아니 이거 맞냐고! 아니 나 이제 힘들어. 하늘이 하늘이다. 소라소라. 187번 예상.
어, 그랬으면 좋겠어.
예적해.
이것도 너무 안 아니.
감사합니다. 아.
냠이.
얌. 얌. 하트예요. 아, 진짜 잘 발견했다, 카페. 아, 좋은데?
화이팅.
화이팅.
네.
아이스티 하나요.
스티커 한 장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이거 거의 근데 주니어 와퍼 사이즈야. 헐, 여기 있긴 있다. 귀엽다. 옷이 왜 이런데.
머리색 잘 나온 것 같아.
가자.
여기 문이 원래 있었나?
나 지금 이게 눈이 막 걸어가면서 눈이 막 감기면서 기절 직전.
응.
나 이대로 죽나?
언니 그냥 가방을 보부상 들지 말고 저거 입고 다녀.
어. 아, 괜찮다. 충분해. 오른쪽엔 바보땅 넣고 왼쪽에는
헤헤.
소녀 소녀. 저 하이볼 쿠키 세트요.
안녕하세요. 하이볼 쿠키 세트요.
네. E H H
재채기 하네.
F H. 아, 너무 귀여워.
아니야, 안 찍어. 나 미안하다.
즐거웠다.
이거 봐.
없어졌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얘네들이 왜 여기 있어?
한 번에 2,000원이고 최대 10번인데 몇 번 하세요?
감사합니다. 뻥튀기는 왜 껴져 있지? 천도복숭아야. 갑자기 비가 와.
아, 일단
입에 탕후루를 물고 씨.
너무 귀여워.
이거 예쁘다.
뭐야?
엄청 커. 엄청 커.
이거 포스터랑
이 옷 뭐야? 피곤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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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 봤다. 아싸. 아, 이거 어떻게 뽑았지?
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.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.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.